영태야!
범고래 어딨어요? 범고래 어딨어요? 범고래 어딨어요? 범고래.
범고래가 누구야?
범고래 타고 있는 애들 있잖아요.
주선아, 일로 와봐.
범고래 어딨어요?
모르겠어.
왜요? 범고래 어딨어?
범고래 어디 갔지? 범고래 집에 갔나?
교통사고 일어났어. 범고래 어디 있어? 고래야! 범고래! 범고래. 범고래. 내 팀이야! 열심인데?
가장 센 건 이거다! 야, 무거워! 하나를 못 먹어! 아야, 왜 이렇게 머리 때리지 말자. 존나 아파, 이거.
겁나 아파.
야, 그걸로 왜 머리를 때려, 사람.
맞아, 이건 그냥
맞아, 이거 그렇다고 하면 머리.
야, 그게 무싸움이냐?
어.
야, 이게 단단하냐, 이게 단단하냐? 당연한 거 아니야.
이거 얼마나 단단해.
아니, 이거 얼 단단하냐?
얼마나 단단해. 얼마나 단단해.
얼마 아니잖아. 아까 해.
단단한 걸로 때리면 어떡해!
아, 때릴래. 겁나 아파. 이 새끼야! 범광! 새끼들은 죽었다, 오늘. 죄송해요. 야꾸.
너 때리면.
귀여워.
아, 그 이게 훨씬 좋은데?
죄송해요.
여기까지 같이. 아, 하고 싶다, 이 새끼야!
야야, 그래. 그래, 나 이거. 아, 잠깐만.
도망가! 소리하고 새끼야! 안 돼! 뺏기면 안 돼, 이거.
<laughs> 야, 귀에 물 안 들어가게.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아, 뭐야, 이거! 엄마 잡혔어!
보여주세요.
여기!
아빠. 어머, 진짜네. 어디 갔지? 폴딱해서 밖으로 나갔나봐. 다시 또 잡아야 되겠다.
잡았는데!
잡았어? 야, 이거 버리는 거야, 이거는? 이거 너무 좋다. 워터파크보다 더 좋다, 여기가. 물고기도 잡고, 그치? 소윤아, 여기가 더 좋지? 물고기도 잡고. 어? 여기 훨씬 재밌지? 워터파크보다 훨씬 재밌지? <laughs> 엄마가 물고기 잡을 통을 갖고 올게.
아, 그물망은? 엄마, 그물망 어딨어?
소연이가 고기 잡고 있어.
앉아볼게.
어?
저거 씌운 다음에 손 찍을 수 있잖아.
응.
씌워. 씌워.
뭐를?
일단 이상한 비닐 같은 거 씌워봐.
왜 엄마한테 물 던지려고?
찍어.
밑에서 찍으려고? 안 돼, 그거는. 무서워. 하지 마. 해볼까?
어.